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택하시고 부르시어 이 시대를 기경하고 우리 사회를 바꾸는 하나님 나라의 농부들로 삼아주셨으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라옵나니 저희들이 열심히 있는 발걸음을 통해서 이 시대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저희들의 성실한 땀 흘림을 통하여 이 사회에 메말라가는 심령들이 다시 소성케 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섭리 가운데서 우리 교회를 이루시고 교회 가운데서 이곳에 자리 잡게 하셨으니 우리 교회로 온 세상을 밝히는 불기둥이 되게 하시되 특별히 이 지역사회의 희망의 등불이 되게 하시옵소서. 지친 영혼들이 위로를 받고 힘든 육신들이 쉼을 누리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이들의 상처를 싸매고 아픔을 치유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날에 온 누리와 만민들에게 하늘의 평강과 위로가 임하기를 바라옵고, 거룩한 이 시간에 주님의 품 안에 온전히 안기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교독문 삼십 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아멘. 삼백칠십구 장 찬송 같이 부릅니다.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내가 기쁜데
원남웅 집사님 기도 인도하실 때 우리가 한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지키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약함과 부족함을 책망치 않으시고 항상 소망 가운데 인내하시고 바라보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아멘.
매 순간 주님 앞에 영적인 어린아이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허물과 죄를 참고 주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게 하시며 의의 옷을 입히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자기 만족과 성공을 위해 일하, 살아가지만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과 희생으로 천국을 소유한 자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세상은 코로나와 이상기후와 전쟁으로 평안이 없습니다. 우리의 탐욕과 절제하지 못함으로 아름다운 지구와 세상이 더럽혀지고 가난한 사람이 늘어나고 슬픔과 고통의 신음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무관심과 부유함에 머물러 세상의 고통을 외면하고 살아온 죄를 용서하옵소서.
아멘.
천국 복음을 가지고 있지만 땅에 묻어둔 불충한 죄인을 용서하옵소서.
주님.
사람들이 교회를 욕하고 목회자를 비난할 때 가슴 아파하기보다 덩달아 동조한 죄를 용서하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거룩한 모양만 갖춘 예배가 된 것이 예배당 안에서만 거룩한 것이 나 때문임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가난하고 병든 자들과 함께 하신 예수님, 그들을 위해 생명을 드리신 주님, 환난당하고 버림받은 자들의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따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 우리의 어린 자녀들을 그런 주님의 눈으로 양육하게 하옵소서. 교회의 연약한 지체를 더욱 귀하게 여겨 외롭지 않게 섬기게 하옵소서.
주님.
영적 고아와 과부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큰 귀함 받는 우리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교회를 위해 날마다 기도의 수고를 아끼지 않으시는 목사님과 주의 종들을 축복하옵소서. 그 기도가 열매를 맺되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신 주의 종 목사님을 강건케 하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기름 부어 주셔서 말씀의 은혜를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예배를 위해 머리 숙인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귀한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달관이라는 말이 있고 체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흔히 달관의 경지라는 말로 쓰이고 체념의 상태라는 말로 쓰입니다. 그런데 세속이나 현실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인생관을 나타낼 때 주로 쓰는 달관이라는 그 말과 세속이나 현실의 벽 앞에서 포기하고 절망하는 비관적인 인생을 표현할 때 주로 쓰는 체험이라는 그 말을 함께 어우르는, 다시 말해 달관과 체념의 경계를 아슬아슬하게 딛고 서 있는 말이 또 하나 있는데, 곧 다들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바로 그 말입니다. 다들 그렇게 살아간다. 남들도 그렇게 살아가니 너도 이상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일정 부분 포기하고 일정 부분 단념하며 그렇게 현실에 맞추어 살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몸에 한 점 병 없기를 바라는 것은 그야말로 바람입니다. 근심 없는 인생과 염려 없는 삶은 그 자체로 이미 죽은 것입니다. 마냥 늙지 않고 살 것 같지만, 겨우 붙은 그 행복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리고 오늘과 같은 내일이 오고 또 오고 계속될 것 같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만이 변치 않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이제 어찌해야 합니까? 체념하고 단념하는 수밖에요. 다들 그렇게 살아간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나만 당하는 슬픔이냐고 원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말을 못해서 그렇지, 나 정도의 고난은, 나만큼의 슬픔은 누구나 다 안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이 어디 사람을 골라가면서 오는 것입니까? 슬픔은 사람을 가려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 그 자체가 고난의 연속이고 삶이 또한 슬픔의 반복입니다. 그것이 피할 수 없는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러니 또 어찌해야 합니까? 체념하고 단념하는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다들 그렇게 살아간다. 너무 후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무 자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혹 상처를 입고 굴곡이 지고 시행착오는 있었을지라도 그러나 지금까지 내가 결코 잘못 살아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내 인생과 삶이 결코 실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의 상처는, 그 정도의 굴곡은 또한 시행착오는 누구나 겪는 인생의 통과 의례라는 것이고 삶의 필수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다들 그렇게 살아간다. 너무 늦었다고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초조하게 살지도 말고 서두르며 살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후회할 일이 있으면 후회도 하고 반성할 일이 있으면 반성도 하되 회개할 일이 있으면 회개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너무 늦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말씀이고 인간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후회하고 반성하며 회개하는 그것이야말로 우리 인간들에게만 허락되는 특권이며 따라서 우리는 언제라도 다시 시작할 수가 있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 이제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겸손하게 움츠릴 줄도 알되 그 움츠림을 더 높고 멀리 뛰는 도약대로 삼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들 살아가는 그대로 그렇게 살아갈 것이로되 그러나 그들과 무엇이 달라도 다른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맙시다. 왜 나만 당하는 슬픔이냐고 원망하지도 맙시다. 또한 너무 늦었다고 포기하지도 말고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이라고 단념하지도 맙시다. 몇 번의 상처와 실패 그리고 시행착오 때문에 너무 심한 자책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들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다만 한 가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및 그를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이라는 그 사실만큼은 결코 잊지 맙시다. 그 믿음 안에서는 아무것도 포기하거나 책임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병 없이 살아갈 수도 있고 근심 걱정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한번 붙잡은 내 행복을 영원히 누릴 수도 있고 오늘과 같은 내일이 오고 또 오고 영원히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들 그렇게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그들과는 다르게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오로지 한 번뿐인 내 인생인데 잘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결코 연습도 없고 절대로 반복도 없고 그렇다고 덤을 바랄 수도 없는 것이 바로 그 인생인데 어떤 사람이 자기 인생을 함부로 살고 아무렇게나 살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자기 인생 무겁게 여기고 겸하게 되었을 것이고 성실하고 진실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최선의 노력을 경주했을 것이고 최대의 역량도 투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잘 살아보겠다고 땀과 눈물을 아끼지 않았으면 물론이고 발버둥도 치고 몸부림도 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모두가 그처럼 잘 살고 싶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았으니 그들의 인생이 전부 행복합니까? 그들의 인생이 전부 옳고 바른 인생이고 가치 있는 인생들입니까? 그들의 인생이, 아니 오늘 우리들의 인생이 하나님께 복받고 사람들의 존경을 받을 만한 그렇게 잘 살아온 인생이냐는 물음입니다.
아닙니다. 애석하게도 그렇지 않다는 것이 그 대답입니다. 행복을 노래하는 사람들보다 불행을 탄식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것을 우리가 주변에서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복과 사람의 존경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과 사람들의 비난을 받아 마땅한 인생들이 훨씬 더 많은 모습을 우리들이 목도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솔직한 인간 현실이고 우리들의 실상 아닙니까? 보십시오, 여러분. 모두가 그처럼 열심히 살았는데, 잘 살아보겠다고 최선을 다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이처럼 기대와는 정반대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대답이 명확한데 자기 인생 관리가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잘 사는 것은, 즉 복받고 존경받는 인생은 그저 열심히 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최선을 다한 그것만으로도 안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되 거기에다 반드시 하나를 더해야 하는데, 다름 아닌 올바른 인생관리, 즉 지혜로운 인생관리가 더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올바른 인생관리의 방법이 있을 것인데, 그 지혜로운 인생관리의 방법이 있을 것인데 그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 물음에 모든 인생의 주인이시고 모든 인생의 주관자이시며 성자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시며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거두절미하고 나를 당신의 자녀로 택하시고 불러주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서 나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올바른 인생관리의 가장 확실한 방법이고 올바른 인생관리의 절대적인 방법이라는 가르침입니다. 다시 말해 바른 인생, 가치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복을 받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그렇게 참으로 잘 사는 인생, 진정한 행복한 인생을 엮어가기 위해서는 그 정답이 바로 거룩한 삶, 그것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그 거룩한 삶을 통하여 내 자신의 인생을 올바르게 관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인데, 그처럼 참으로 잘 살고 진정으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맞는데, 그렇다면 그 거룩한 삶의 구체적인 모습은 무엇이고 어떤 것입니까? 성경의 몇 가지 가르침을 보겠습니다.
먼저 신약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과 구약성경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거룩한 삶의 대전제가 있는데 그것은 죽음의 실체를 깨닫고 그 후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분명하게 깨닫고 인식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의 가르침을 다시 보면 자신이 필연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그 엄중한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은 사람들만이 또한 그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수밖에 없다는 그 두려운 사실을 확실하게 인식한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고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결국 내 자신의 죽음을 철저하게 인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고 바로 그 사람들만이 자신의 인생을 바르게 관리할 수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다시피 인생이 결코 거창한 것 아닙니다. 천년만년 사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자신의 코끝에도 항상 죽음을 매달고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세상적인 욕심에 매달려서 살아가지 말라는 것이고 인간적인 욕망에 붙잡혀서 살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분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을 올바르게 관리하는 방법이고 지혜롭게 관리하는 방법이며 그렇게 비로소 내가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음은 구약성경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의 말씀과 신약성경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이 이렇게 가르칩니다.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인생은 짧고 속히 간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누가 모릅니까? 따라서 인생을 잘 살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인생의 남은 날들을 하루하루 철저하게 계산을 해가면서 철저하게 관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그 인생 관리의 핵심이 곧 인생의 한순간 한순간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건져 올리는 것이라는 가르침입니다. 즉 인생의 단 하루 아니 단 한 시간까지라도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은 거룩한 삶의 핵심은 내 남은 인생의 날수를 철저하게 계산해 가면서 그 모든 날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는 것이라는 가르침입니다.
아멘.
다시 말해보자면 시간으로 내 생명을 주시고 세월로서 내 인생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고 헤아려서 삶의 단 한 시간도 인생의 단 하루도 결코 세상적인 쾌락과 인간적인 욕망에다 낭비를 하거나 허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고 올바른 인생관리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백 년 아니 천 년을 산다고 해도, 그렇게 오래오래 산다고 해도 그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건져 올린 시간과 세월이 아니고 내 뜻대로 함부로 살고 내 소견에 좋을 대로 아무렇게나 살아온 그런 인생이라면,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아무것도 내가 내어놓을 것이 없게 그렇게 살아왔다면 그 인생을 어떻게 바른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겠으며 어떻게 잘 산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행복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갈 때 그 앞으로 들고 갈 수 있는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건져 올린 그 시간과 세월뿐이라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우리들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내 인생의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이로되, 그렇게 인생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바르게 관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건져 올린 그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시간이라는 뜻으로서 내 교회 섬기고 복음의 복음을 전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기도드리고 내 부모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고 온유하고 절제하며 인내하고 충성하며 화목하고 기뻐하며 성실하게 내 삶의 자리에서 나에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는 등의 성도의 거룩한 덕목을 잘 지키고 실천했던 바로 그 시간들임도 우리들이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내가 이 땅의 수완을 마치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으로 나아가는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상급으로 들고 갈 수 있는 것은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았던 그 시간, 그 세월들 뿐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고서 이제 한 시간을 살더라도 단 하루를 살더라도